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0장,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각자 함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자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의 다시 할게요.
오늘 함께 읽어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에서 출애굽부터 성막과 그리고 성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성막과 성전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과 하나님 간의 쌍방의 교제가 이루어졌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완벽하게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은 죄가 있고 완벽하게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완벽하게 거룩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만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매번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날에 또 정결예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죄가 있다면은 그 대제사장도 들어가는 즉시 죽게 되는 곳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볼 수 없었고 그 자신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죽게 되니까 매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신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도록 제사를 드리고 또 성막과 성전에서 절기마다 그리고 어떠한 날에 맞춰서 그렇게 제사를 드렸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제사를 드렸던 이 제사는 자신의 죄를 완전히 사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모든 죄를 완전히 다 사할 수는 없었죠. 그렇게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를 드렸어야만 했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 깨트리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모습입니다. 모든 조롱과 매맞음을 통해서 모든 고통을 다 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좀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막 그리고 성전에는 지성소를 구분짓는 큰 휘장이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인 이 지성소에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만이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었죠. 하지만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만일 사람이 일부러 찢으려고 했다면은 아래서부터 위까지 찢어져야 되는 것이 맞을 텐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가 된 것이죠. 이 성소가 찢어진, 이 휘장이 찢어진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휘장이 찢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찢으신 것이고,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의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이 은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여러분들은 누리고 계신가요? 이 은혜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이 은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은혜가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우리의 심령 속에 은혜로 다가오고 있나요? 우리에게는 익숙한 것이 되어가고 있지 않나요?
제가 지난번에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다윗의 장막은 다윗이 여호와에게를 찾아올 때 동시에 다윗이 장막을 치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구약의 예배인 제사를 보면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하고 철저하게 형식을 차려서 예배를 드려야 했지만, 그 다윗의 장막은 그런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 장막이 다윗의 장막이었습니다. 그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께서는 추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시키셨다는 내용이었죠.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만나 교제하고 예배드렸던 다윗의 장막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휘장이 찢어짐으로 그 장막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누구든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가 허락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정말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고 있나요? 아니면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사랑하는 우리 능곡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주일, 수요일, 금요일 혹은 새벽에 우리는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로 다가오길 소망합니다. 이 은혜의 모든 순간 감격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순간에 그 은혜를 누리며 감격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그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때 그 은혜를 노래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눈물로 감사하며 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뛰놀며 주님과 교제하며 나아가는 그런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누리고 계신가요? 이 은혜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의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주님 앞에 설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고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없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하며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오늘 다시 또 누리며 나아가는 주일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하신 그 십자가의 그 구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구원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서까지 찢어진 이 기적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그 은혜를 누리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진정한 예배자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성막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이 기적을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우리가 이 은혜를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로 받아들이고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기뻐 뛰놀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늘 주님 앞에서 예배하는 주님께서 찾으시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예배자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